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소통입니다. 이 부부지간에 소통이 없어서 같이 오래 살 수가 없고, 부모 자식 간에도 소통이 없어서 사이가 멀어지는 것입니다. 형제간들도요, 소통이 없으면은 예, 남들보다도 못한 게 형제간들 아닙니까? 그런데 사람 간의 소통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과의 소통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하나님과 소통하는 채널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소통하는 최상의 방법이죠. 신앙생활을 시작했다라는 것, 그것은 하나님과 소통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그냥 주일날만 왔다 갔다만 하고 전혀 내 개인 기도가 없다고 하면은, 하나님과 깊은 기도가 없고 소통이 없다고 하면은 죄송하지만 아직까지 신앙생활 입문도 안 한 겁니다. 신앙생활의 시작은 하나님과의 소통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부부지간에 소통하면은 진짜 부부가 되듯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사람과의 소통보다는 하나님과 깊은 소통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성경 가운데서 하나님과 깊은 소통을 잘해서 큰 축복을 받은 믿음의 거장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시편 삼십이 편의 다윗이 그 주인공입니다. 다윗은요, 시시까지 털털한 것까지 조그만 것까지 하나님께 고하고 소통했습니다. 우리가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믿는 자라고 하면은 아, 일어나서 하나님 오늘 내가 어떤 일이 있습니다. 비즈니스 하는 분들은 어떤 일이 있습니다. 또 예, 우리 모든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게 좋습니다. 저는 어머님 아버님이 다 하늘나라 가셨지만은 지금 후회되는 것은 조그만 일이라도 그냥 전화가 있는데, 예, 비록 한국에 계시지만은 엄마 아빠, 예? 내가 오늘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이걸 좀 자주 좀 고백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껄껄하는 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부모님들이 살아계시면은 부모님은 가장 좋아하시는 것이 소통입니다. 대화입니다. 전화 한 통화에 부모님들은 큰 위안을 받는 것이죠. 예수님은요, 공생애 기간이 삼 년이라고 그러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공생애 기간 삼 년을 시작하면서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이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성령께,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사십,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하며 기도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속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삼 년 전에 이미 기도로서, 그것도 보통 기도가 아니고 음식을 안 먹고 사십 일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그렇게 예수님이 바쁘고 피곤하고 힘든데 새벽에 일어나시면 항상 새벽 기도하셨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새벽 아직, 아직 미명에 예수님께서 한적한 곳에 나가셔서 기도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들, 기도는 우리의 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소통입니다. 어떤 분들은 나는 교회 오래 다녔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기적을 체험하고 은혜를 체험하고 또 복을 받았는데 나는 그런 게 없다. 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소통입니다. 소통이 안 됐어요. 우리가 하는 기도가 하나님과 어, 매치가 안 되는 거예요. connecting이 안 된 겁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보세요. 저는 목회생활 오래 하고 모태로부터 신앙생활 했기 때문에 기도에 대해서 잘 압니다. 내가 하는 기도가 하나님과 지금 상관이 없다고 하는 것을 본인이 아는 거예요. 틀림없이 압니다. 여러분들, 우리 교회가 함께 기도하고 통성 기도하고 합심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과 소통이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도 주일 예배에 우리가 합심해서 막 회개하고 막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그 가운데 분명히 소통돼서 막 가슴이 뜨거워지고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가만히 그냥 파리 잡으면서 뭐 이렇게 오래 기도하나, 이거 시끄러워 죽겠네, 그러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이 마지막 때인데 어느 때까지 그렇게 신앙생활 하겠습니까? 하나님과 소통이 없이 그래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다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기독교 기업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 병원들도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사업하는 것이 많이 있어요. 한국에 가면은요, 미국에도 그렇지만은 식당이 있는데 저 식당에 보면은 주일은 쉽니다. 일요일은 쉽니다. 이건 아니에요. 주일은 쉽니다. 주일은 뭡니까? 주님이 부활하신 날, 주일은 쉽니다. 저건 분명히 크리스찬이에요. 저 사진은요, 어, 서울의 유명한 설렁탕집인데 크리스찬 설렁탕집입니다. 근데 저, 저, 저분들은 주일을 쉬는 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재료가 떨어지면 물 타지 않고 바로 끝난다는 거예요. 다른 설렁탕집에 가면은 재료가 좀 떨어지면은 물만 부으면은 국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더 판다라는 거예요. 정직한 거죠. 저 집은 왜 정직하냐면은 아침에 가게 문을 열 때에 문고리 잡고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내가 영업을 시작하는데 정직하게 하시고 친절하게 장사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끝나고 열쇠 잠글 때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손님들과 행복하게 장사하게 하시고 매출도 많이 올리게 해서 감사합니다. 걸고 나가는 거예요. 저는요, 우리 교회 교인들, 제가 목회 생활하면서 한국서부터 여기까지 교인들이 개업 예배 드리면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것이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창대하리라. 대부분 개업 예배가 비즈니스 하는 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저는 꼭 얘기해요. 쇠떼 딸 때 기도하고, 죄송합니다. 열쇠 열 때 기도하고 열쇠 잠글 때 기도하라. 그런데 그거 지킨 사람들은 대박이에요. 근데 그거 안 지킨 사람들은 아직까지 헤매요. 내가 왜 이렇게 장사가 안 되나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업에 기업으로 주신 것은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하나님 앞에 맡기는 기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과 소통이에요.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장사하는 사람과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기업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예요. 한국에는 기독교 병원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도 기독교 그 정신으로 시작한 병원 아닙니까? 세브란스 병원뿐만이 아니고 한국에는 도시마다 기독병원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기독병원의 사진입니다. 저기는 뭐라고 써 있냐면은 우리 뭐, 뭐라고 써 있어요? 우리 병원의 수술은 기도로 시작합니다. 얼마나 저, 어, 수술하는 환자가 무슨 병인지 모르지만은 위중한 수술인 것 같아요. 저 의사 뭐 의료진들이 막 무장한 거 보니까는. 그런데 저긴 기독병원인데 마취과 의사를 중심으로 해서 수술, 어, 원래 하는 의사들 이런 사람들이 손을 잡고 수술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런데 저 기독병원에서 수술할 때요, 저 기도하는, 어, 의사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물어봐요. 내가 수, 우리가 수술하려고 그러는데 우리의 수술보다 더 확실하게 수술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내가 당신과 이 수술을 위해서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절에 다니는 사람, 안 돼, 안 돼, 해지 마라, 해지 마라. 그런 사람 있을까요? 없어요. Yes. 그래서 기도하고 수술합니다. 얼마나 안정적입니까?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최상의 소통은 기도입니다. 기도하면 형통하게 할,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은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니까는 경건한 자는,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경건한 자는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주께 기도할 때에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다윗이 있을 수천 년 전에도 홍수가 나면은 다 떠내려가고 죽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엄청난 위기가 닥칠지라도 경건한 자는 하나님께서 기회 주실 때에 그 찬스를 붙잡고 놓치지 않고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러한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기도의 거장, 하나님과의 소통의 왕 다윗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신, 신호를 주실 때에 미루지 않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로 함께 하셨어요. 오늘 본 말씀 육 절에 보면은 주는 나의 은신처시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로다. 다윗이 기도할 때에 예, 환난에서, 환난에서 구원해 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다윗은요, 다윗은 정말 에, 믿음의 거장이고 하나님 앞에 모든 걸 맡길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 기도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맡겼습니다. 그럴 때마다 전쟁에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는 구원의 노래를 부르리라, 승리의 함성을 부를 수 있었고 어떤 환난도 어떤 위험도 막아줬다라는 거예요. 미국이나 영국은요, 세계 선교를 주도했던 나라들입니다. 지금은 한국도 거기에 끼어 있는데 영국의 어떤 의료 선교사가 중국이 정말 힘들 때, 지금도 힘들지만은 힘들 때에 병원 선교를 합니다. 의료 선교사인데 영국 본토에서 많은 선교비를 받아가지고 중국에 들어왔습니다. 중국에 들어와서 이제 선교지를 가는데 선교지를 갈, 선교지에 병원이, 병원을 지어놨는데 거기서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조그만 산을, 야산을 넘어가야 됩니다. 중국인 조력자와 함께 그 영국의 선교사가 선교비를 가지고 야산을 넘어가는데 밤이 됐어요. 밤이 돼가지고 할 수 없어서 야영을 합니다. 야영을 하는데 그 중국인 조력자가 선교사님, 여기는 중국의 그 산적대들이 아주 강도질하고 유명한 곳인데 이거 많은 돈을 가지고 자는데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걱정하지 맙시다. 하나님 앞에 우리 함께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 조력자와 함께 기도하고 텐트에서 자고 아침에 일어나는데 돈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이제 병원에 가서 선교 사역을 하는데 얼마 안 있었는데 그 어, 산적 두목이 그 병원에 입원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선교사님한테 그 산적 주목이 치료받다가 이렇게 말해요. 얼마 전에 예, 당신이 예, 텐트 치고 산에서 이렇게 야영할 때 예, 내가 당신의 돈을 예, 갈취하려고 그랬는데 이십칠 명의 우리보다 더 건장한 사람이 그 텐트를 지키고 있어서 우리가 어, 에, 당신의 돈을 갈취 못했는데 그 이십칠 명의 그 호위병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그런 적이 없는데요. 호위병이 없었는데요. 이제 그 얘기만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얼마 후에 영국에서 이제 선교 대회가 있어서 선교 보고를 합니다. 이 의료 선교사가 중국에서 있었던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많은 선교비를 가지고 산중에서 하루 야영했는데 하나님이 지켜주셨는데 그 산적이, 산적 두목이 우리 병원에 와서 치료받다가 이십칠 명의 건장한 호위병을 받다고 그러는데 도대체 저는 이해가 안 되는데 아무리 봐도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선교 보고대 참석한 성도들이 막 박수를 치면서 할렐루야를 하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손을 들면서 그 날짜가 언제입니까? 그러면서 자기가 메모한 날짜를 쫙 보니까는 맞습니다. 그 날짜에 우리 선교의 기도 모임이 이십칠 명이 그 밤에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예. 예. 뭐 박수까지는 그렇지만은 표정이 떨떨한 사람이 있어요. 무슨 그런 거짓말을 하냐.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놀란 역사, 우리 기도는 결코 공짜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왜 하나님과 소통을 해야 되는가? 우리는 우리에게 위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별나별 위기가 많이 있습니다. 환난이 오고요, 낭패와 실망을 당하고 앞이 캄캄하고 갑자기 찾아오는 질병이 있고, 뭐 의사들이 육 개월 빼니 못 산다는데 어떡합니까? 날, 낭패와 실망을 당하고 그때 어떡합니까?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다윗의 기도는 왜 하나님이 받으셨냐면은 다윗의 기도는 진실했어요. 그리고 지은 죄를 철저하게 회개했습니다. 기도가 깊어요. 여러분들, 기도가 깊다라는 말을 제가 많이 쓰는데 저는 모태로부터 신앙생활했기 때문에 기도가 약한 걸 알아요. 평생 저는 기도를 약하게 했어요. 얕, 얕게 했습니다. 그냥 수박 걸탁기로 했어요. 근데 기도가 깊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와 소통이 되고 우리의 위기시에서 우리를 건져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는 나의 은신처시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다윗의 그 저, 예, 신앙 고백적인 저 기도, 체험적인 기도, 이거는 분명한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그보다 불쌍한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삼천 년 전에 다윗 시대에 그 하나님의 역사만 나타난 것이 아니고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나는 줄 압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과 기도로 소통할 때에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깊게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사람의 기도를 주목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뚫어지게 집중해서 보신다라는 거예요.
저도 한국에 있을 때 신학교 교수를 한 사 년 정도 한 적이 있었는데, 목회하면서 그 제가 한 사 년 동안 신학생을 가르칠 때 이렇게 보면은요, 내 눈이 자동적으로 가 있는 학생이 있어요. 그 학생은 배우려는 그 학구열이 대단해요. 그리고 얼마나 신앙이 좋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학생들 놓고 가르치다가 자연적으로 눈이 얼로 가요. 글로 가는 거예요. 제가 설교하다가도 막 은혜 받고 막 얼굴이 환하고 그런 사람들은 제가 많이 쳐다봐요. 왜냐하면은 제 표정이 살그렁이요. 그런데 인상을 팍 쓰고 언제 끝나라 막 그러고 막 주리를 틀고 있으면은 제가 주눅이 들어가지고 설교 어느, 어디 하는지도 모르고 잊어버려요. 하나님은요, 똑같이 기도하는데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기도하고 깊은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을 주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주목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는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이다. 주목한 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훈계하리이다. 훈계한다는 건 뭐냐면 코치한다, 지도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기업하는 사람들이 왜 잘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코치하시는 거예요. 예? 다른 뭐 기업의 동역자들 얘기 듣는 것이 아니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엎드려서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코치해 주셔서 그 지혜로 비즈니스를 잘하는 거라는 겁니다. 이 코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는 축구를 잘하지 못하지만은 축구하다가 공중에 탁 떠서 헤딩하다가, 우리 옛날에 한국에서는 그 학생 때에 교회별로 체육대회가 있습니다. 축구가 꽃 아닙니까? 그때 그냥 선수로 출전했다가 헤딩을 팍 뜨는데 무지막지한 그, 그 뭡니까? 그 축구화 있잖아. 스파이크 막 뽕 달린 거. 그게 제 입으로 팍 들어와가지고 이게 헤어져가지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열한 발을 꼬맸어요. 그 뒤로는 제가 헤딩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해요. 그 다음부터는 그냥 그 축구하면은 그래 공격수로 뛰지 않고 뒤에서 막 그래. 왜냐하면 한번 호되게 당해. 그렇지만 축구를 좋아합니다. 차범근 선수 좋아하죠. 박지성 선수 좋아합니다. 박지성이요, 예? 누구 때문에 누구의 지도를 받아서 세계적인 선수가 된지 아십니까? 히딩크. 예? 히딩크의 코치를 받았어요. 그리고 에, 지금 영국에서 아주 날리고 있는 손흥민 선수. 손흥민 선수는 예, 그를 코치했던, 지도했던 사람이 바로 자기 아버지입니다. 손응정 어, 아버지인데 아버지가 대단하게 코치했습니다. 세계적인 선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김연아 선수.
이 사람은 오셔라고 하는 카나다 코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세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걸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는 누구에게 지도를 받느냐 이게 틀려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시시하게 세상 사람들의 지도를 받으면은 그 명성이 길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그냥 사생결단 내면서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눈길을 주는 거예요. 주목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다 기도하는데 다윗에게 눈길을 주는 거예요. 그때 다윗을 훈계하리라. 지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왕 중에 왕이 된 거예요. 다윗의 후손 가운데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얼마나 엄청난 축복을 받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세계적인 위인들, 기독교 국가의 위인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을 존경한다고 그러고 그리고 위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누가 최고 위인인가, 최고 존경받은 사람인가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현 시대 대통령들 중에서 존경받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예. 박정희 대통령이 요즘에 좀 뜨고 있는데 아직 못 미치고 누구라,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한국 사람들은 이순신 장군이라고 그래요. 이순신 장군. 그래서 저는 우리 아들들한테, 우리 아들한테 이순신 장군을 어려서 가리키면서 아빠 왜 이순신 장군 성이 이씨예요? 임씨면 안 됩니까? 그래서 그럼 우리 임씨로 하자. 그래서 우리 아들하고 저는 이순신 장군을 임순신 장군이라고. <laughs> 예. 그 한국에서는 임순신, 아 죄송합니다. 이순신 장군이 최고 위인입니다. 영국에서요, 그 비비씨 방송에서 영국인들 백만 명을 조사했어요. 영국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위대한 인물이 누군가? 이거 조사하기 전까지는 셰익스피어였습니다. 근데 이거 조사할 때에 일 위가 아, 처칠 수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저 처칠 수상으로. 처칠은요, 학교 다닐 때 공부도 엉망이었어요. 낙제점 받은 것도 있었고, 그리고 품행이 안 좋았다고 합니다. 싸움도 잘하고요. 예. 그리고 육군사관학교를 가려고 그랬는데 공부를 못해서 삼수 끝에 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처칠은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을 기도로서 승리로 이끈 사람이 처칠 수상이었고, 그가 국회에서 연설 전에 다른 사람들은 그냥 자기 원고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처칠은 항상 졸면서 있는 것처럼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장이 한때는 처칠 수상에게, 예, 처칠 수상 왜 이렇게 졸고 있습니까? 그러니까는 탁 뜨면서 존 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연설하게 달라 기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코치하셔서 세계에서 존경받는 인물을 만든다라는 겁니다. 다윗의 형통의 비결, 예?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이다. 하나님께서 훈계하실 때에 그는 위대한 인물이 됐고 왕 중의 왕이 됐고 지금도 이스라엘에서 가장 존경하는 왕이 됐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잠언서 삼 장 오 절로부터 육 절에 보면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리로다. 코치하리로다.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시는 분은 출근할 때에 시동 걸기 전에 하나님 앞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직장 가서 실수하지 않게 해주세요. 누구를 만나든지 예수 향기를 발하게 해주세요. 친절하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교인 중에 최고의 교인이 누군지 아십니까? 친절한 교인입니다. 오늘도 예배 끝나고 점심 드실 텐데 욕심사납게 막 그냥 반찬 많이 뜨다가 밑에서 떨기지 마시고 많이 양보하세요. 그리고 우리 충분히 먹을 만큼 음식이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는 친절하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예? 한번 그렇게 보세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소통해 주시는 거예요. 그 중심을 보시고 평소에 그냥 그냥 아주 욕심적으로 살고, 예? 사람들이 보면 아우 저 사람 상종할 사람이 아니야. 그런 사람이 하나님과 소통한다고 하나님 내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소통이 안 되는, 하나님이 코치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왜 형통했냐면은 하나님이 기회 주실 때에 기도를 놓치지 않았어요. 언제나 기도했어요. 여러분들 하루 일과를 시작할 때 기도하세요. 하루 일과를 마치면 기도하세요. 여러분의 어린 자녀들 기도로 키우셔야 돼요. 가정의 달이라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자녀들이 자는 방에 들어가서 침대에서 부모가 소리내서 기도해 주세요. 아이들이 놀랍게 성장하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자다가도 깰 때라고 그랬습니다. 왜 자다가도 깰 때냐면은 지금은 하나님께 기도로 소통할 때라는 겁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다윗처럼 보호해 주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코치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생명의 말씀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신앙생활 하나님과의 소통인데 아직까지 신앙생활 시작도 못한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오늘 깨닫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기도가 진실해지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과 소통할 때에 세상의 보호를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도와주시고 세상 사람들의 코치와 코치와 지도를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코치와 지도를 받아서 우리의 삶이 형통하고 우리의 삶이 늘 승리하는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